저희들이 리허설을 할 한 번도 친구들이 같이 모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우서, 어수, 어수선할 수도 있지만 한꺼번에 모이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순서대로 섰나요?
내가 내가 할래.
자, 차렷, 인사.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창문으로 보이는 똑같은 풍경, 네모난 문을 열고 네모난 테이블에 앉아 네모난 조각씩 굿모닝, 네모난 책가방에 네모난 책들을 넣고 네모난 버스를 타고 네모난 건물 지나 네모난 학교에 들어서면 또 네모난 교실, 네모난 책상과 책상을, 네모난 문을 네모난 컴퓨터 티비, 네모난 갈래를 집에 하루를 의식도 못한 채로 그냥 숨만 쉬고 있는 걸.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뿐인데 우린 언제나 멋진 살다 보면 멋진 힘을 세상을 둥글게 살아야 해. 지구본을 보면 우리 사는 지금 둥근데 구경품들은 왜 다 온통 네모난 건지 몰라. 어쩌면 그건 네모의 꿈일지 몰라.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네모난 것들뿐인데 우린 언제나 멋진 살다 보면 멋진 힘을 세상을 둥글게 살아야 해. 지구본을 보면 우리 사는 지금 둥근데 구경품들은 왜 다 온통 네모난 건지 몰라. 어쩌면 그건 네모의 꿈일지 몰라.
네. 자, 우리 친구들 보는 세상은 다 네모난 세상이고 둥글게 살아나는 어른들의 말과는 다르게 네모난 학교에 네모난 버스를 타고 가사처럼 네모난 창문으로 <laughs> 모든 게 네모죠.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아주 유쾌한 노래였습니다. 자, 이제 순서가 어, 벌써 반을 지났습니다. 자, 다음 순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최유빈이 잠깐만 내려가고 유빈이가 올라올게요.